홈팀 마치다는 현재 이십구 경기를 치른 가운데 승점 오십 점으로 리그 오 위에 올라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까지 넘볼 수 있는 위치다. 가장 최근 경기였던 팔월 삼십일일 가와사키 원정에서 삼 대 오로 패하며 상승세에 제동이 걸렸다. 하지만 이전까지 구 경기 무패 팔 승 일 무를 기록할 정도로 가파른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었다. 휴식기 기간 재정비를 마친 만큼 빠르게 좋았던 분위기를 되찾을 것이란 기대가 크다. 한국인 선수 나상호와 오세훈이 공격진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유키 소마, 타쿠마 니시무라 등 실력 있는 선수들이 팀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다. 최근 가와사키전에서 삼 골을 넣으며 득점 감각을 조율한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막강한 화력을 뽐낼 것으로 기대된다. 원정팀 요코하마 에프씨는 대단히 힘겨운 시즌을 보내고 있다. 이십팔 경기에서 승점 이십삼 점을 얻는데 그치며 리그 십구 위 강등권에 머물러 있다. 잔류를 위해서는 매 경기가 결승전과도 같다. 하지만 최근 리그 십일 경기에서 단 일 승뿐이 없을 정도로 반등이 쉽지가 않다. 가장 최근 경기였던 구월 칠일 제이리그컵 팔 강전에서도 비셀고베에 영 대 일로 패배를 당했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베테랑 선수들을 중심으로 끈끈한 조직력을 보여주고자 노력하고 있다. 하지만 리그 최소 득점 이 위에 머물러 있는 빈약한 공격력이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힌다. 수비에서 버티더라도 득점이 터지지 않아 무너지는 경기가 반복되고 있다. 객관적인 전력과 최근 기세, 상대 전적 등 모든 면에서 홈팀 마치다가 우위에 있다. 전후반 내내 홈팀 마치다가 탄탄한 조직력과 날카로운 공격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전망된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수비에 중점을 두고 역습을 통해 한 방을 노리는 실리적인 축구를 구사할 것으로 보인다. 허나 결과로까지 연결될지에는 의문이 따르고 전망도 밝지 못하다. 홈팀 마치다가 클린시트를 작성하며 승점 삼 점을 따낼 것이다. 홈팀 고베는 이십구 경기에서 승점 오십삼 점으로 삼 위를 기록 중이다. 고베는 최근 리그 삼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며 꾸준히 승점을 쌓고 있다. 가장 최근 경기였던 구월 칠일 제이리그컵 팔 강전에서는 요코하마 에프씨를 일 대 영으로 꺾으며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다. 고베는 팀의 핵심 공격수인 무토 요시노리와 미드필더 하마사키 켄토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변수다. 이들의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이번 경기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반면 미야시로 타이세이, 에리크, 오사코 유야 등이 건재하여 공격진의 무게감은 여전하다. 원정팀 가시와는 이십팔 경기에서 승점 오십삼 점을 획득하며 리그 이 위에 올라있다. 가시와 역시 상승세를 달리고 있다. 최근 리그 사 경기에서 삼 승 일 패를 기록하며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 제이리그컵 팔 강에서도 요코하마 F 마리노스를 제압하는 등 연승을 달리고 있다. 최근 공식전 사 연승 포함 칠 경기에서만 육 승을 쓸어 담았다. 가시와는 호소야 마오, 쿠보토지로, 카키타 유키 등이 이끄는 공격진의 최근 폼이 매우 좋다. 특히 이들은 득점뿐만 아니라 동료와의 연계 플레이에도 능해 고베의 수비진을 괴롭힐 것으로 예상된다.
홈 이점을 안고 있는 고베가 최근 상대 전적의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하려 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핵심 선수들의 부상 공백은 경기력 저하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 가시와의 최근 상승세를 감안하면 오히려 고베가 역으로 일격을 당할 가능성도 적지 않다. 두 팀 모두에게 승점 삼 점이 절실한 만큼 경기 내내 팽팽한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된다. 고베의 정배당 메리트는 떨어진다. 가시와 프렌 선택지가 가장 좋아 보이며 역배당 승리 가능성도 충분하다. 홈팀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이십구 경기에서 승점 오십 점을 쌓아 리그 육 위를 기록하며 호시탐탐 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이번 홈경기에서 선두팀을 상대로 승리한다면 단숨에 우승 경쟁에 뛰어들 수 있게 된다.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가장 최근 경기였던 구월 칠일 제이리그컵 팔 강전에서 쇼난 벨마레를 사 대 일로 대파하며 막강한 공격력을 과시했다. 최근 리그 사 경기에서도 삼 승 일 패를 기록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원정팀 교토는 이십팔 경기에서 승점 오십사 점을 획득하며 당당히 제일 리그 일 위에 올라있다. 상위권 팀들 간의 간격이 워낙 촘촘하고 이 위와도 근소한 차이를 보이고 있어 이번 라운드에 따라 격차를 벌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선두를 내줄 수도 있는 상황이다. 교토 역시 직전 리그 경기에서 파지아노 오카야마를 오 대 영으로 완파하며 물오른 득점 감각을 뽐냈고 동시에 사 연승에 성공했다. 최근 리그 구 경기 무패를 이어갈 정도로 가파른 상승세를 달리고 있다. 홈 이점을 안고 있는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최근 불붙은 공격력을 앞세워 교토의 골문을 노릴 것으로 보인다. 교토는 시즌 내내 보여준 끈끈한 수비와 효율적인 역습으로 맞설 것이다. 두 팀 모두 최근 경기에서 대량 득점을 기록한 만큼 오늘 경기는 치열한 화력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커 보인다. 끝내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홈팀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전력 누수를 안고 있는 교토를 상대로 일 점 차 신승을 거둘 것이다. 홈팀 레버쿠젠은 시즌 초반 힘겨운 출발을 보이고 있다. 개막전에서 티에스지 천팔백구십구 호펜하임에 일 대 이로 충격적인 패배를 당한 데 이어 이 라운드 에스브이 베르더 브레멘 원정에서도 삼 대 삼 무승부에 그치며 아직까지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다. 이 경기에서 오 실점을 허용한 수비진의 불안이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된다. 이번 홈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하여 분위기 반전을 꾀해야 하는 상황이다. 팀의 공격을 이끄는 미드필더 요나스 호프만과 공격수 마르틴 테리에, 수비수 장루엘 벨로시앙이 부상으로 경기에 나설 수 없다. 이들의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관건이다. 원정팀 프랑크푸르트는 최고의 출발을 보이고 있다. 일 라운드에서 베르더 브레멘을 사 대 일로 대파했고 이 라운드 호펜하임 원정에서도 삼 대 일 완승을 거두며 이 연승을 질주하고 있다. 이 경기에서 칠 득점 이 실점이라는 완벽에 가까운 공수 밸런스를 자랑하며 리그 이 위에 올라있다.
막강한 공격력을 앞세워 레버쿠젠 원정에서도 승리를 노린다. 베테랑 미드필더 마리오 괴체와 공격수 조나단 부르카르트, 제시크 은강캄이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특히 공격의 창의성을 더해줄 괴체의 결장이 아쉬운 부분이다. 객관적인 전력과 최근 상대 전적에서는 레버쿠젠이 앞서지만 시즌 초반 보여준 경기력과 기세는 프랑크푸르트가 월등히 좋다. 레버쿠젠은 홈 이점을 안고 시즌 마수거리 승리를 위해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불안한 수비를 다잡고 빠른 역습을 통해 프랑크푸르트의 뒷공간을 노리는 전략이 유효할 것이다. 프랑크푸르트는 현재의 상승세를 이어가고자 할 것이다. 막강한 화력을 자랑하는 공격진을 앞세워 레버쿠젠의 수비진을 공략하고 원정에서도 주도권을 잡으려 할 가능성이 높다. 두 팀 모두 전력 누수가 있는 것은 피차 마찬가지다. 치열한 공방전이 예상되는 가운데 끝내 두 팀은 승부를 가리지 못할 것이다. 홈팀 마르세유는 일 승 이 패로 십 위에 머물러 있다. 로베르토 데 제르비 감독 체제하에 지난 시즌 리그 준우승을 차지했던 마르세유는 이번 시즌 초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기력으로 팬들의 우려를 낳고 있다. 피에르 데 에밀 호이비에르, 앙헬 고메스 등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하며 전력을 보강했지만 아직 완벽한 조직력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다. 이번 로리앙과의 홈 경기는 반드시 잡아야 하는 경기이며 분위기를 반전시킬 절호의 기회다. 원정팀 로리앙은 일 승 이 패로 십오 위에 위치해 있다. 리그 이에서 승격한 이후 힘겨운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으며 특히 직전 라운드에서 릴에게 일 대 칠이라는 충격적인 대패를 당하며 수비에 큰 문제점을 드러냈다. 릴과의 경기에서 칠 실점을 하며 무너진 로리앙은 팀을 재정비하는 것이 급선무다. 승격팀으로서 리그앙의 높은 벽을 실감한 만큼 이번 마르세유 원정에서는 수비 안정에 최우선을 둘 것으로 예상된다. 주장 로랑 아베르게를 중심으로 끈끈한 수비 조직력을 보여줘야 한다. 객관적인 전력과 상대 전적 그리고 홈 이점까지 고려했을 때 마르세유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마르세유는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서며 로리앙을 압박할 가능성이 높다. 로리앙이 수비적으로 버티며 역습을 노리겠지만 마르세유의 막강한 공격력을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일 것으로 보인다. 마르세유가 다득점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 것으로 예상된다. 홈팀 입스위치 타운은 삼 무 일 패로 리그 이십 위에 머물러 있다. 아직 승리가 없는 상황이지만 삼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며 쉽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오늘 경기에서는 반드시 시즌 첫 승을 따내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다. 팀의 주축 공격수인 세미 스모딕스가 최근 국가대표팀 경기에서 부상을 당해 이번 경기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이다. 이는 아직 리그 첫 승을 신고하지 못한 팀에게 큰 타격이 될 수 있다. 또한 미드필더 마르셀리노 누네스와 수비수 해리 클라크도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해 있다. 개막전에서 득점을 기록한 조지 허스트의 어깨가 무거울 것으로 보인다. 원정팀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사전 전패로 리그 최하위인 이십사 위에 위치해 있다. 사 경기에서 단 일 득점에 그치고 칠 실점을 허용하며 공수 양면에서 심각한 부진을 겪고 있다. 승리와 승점이 필요한 셰필드 유나이티드지만 사 라운드까지의 모습을 떠올렸을 때 오늘 경기 역시 쉽지 않을 전망이다.
팀에서 유일한 한 골을 기록한 공격수 타이리스 캠벨에게 기대를 걸어야 하는 상황이다. 심각한 득점 가뭄을 해결해줄 해결사가 절실하다. 셰필드 역시 미드필더 톰 데이비스와 올리버 아블레스터, 수비수 제이미 셰클턴 등이 부상으로 출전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객관적인 전력상 우위에 있는 쪽은 입스위치다. 물론 첫승 신고가 길어지고 있긴 하나 이 부 리그에서만큼은 경쟁력 있는 팀임에 분명하다. 홈 이점을 안고 시즌 첫 승에 대한 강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경기에 나설 것이다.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사 연패의 사슬을 끊고 최하위에서 탈출하기 위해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수비 안정화와 함께 빈약한 공격력을 어떻게 풀어낼지가 관건이다. 다만 풀전력이 아닌 상황 속에서 치르는 입스위치 원정 경기는 분명 쉽지 않다. 두 팀 모두 승리가 절실한 만큼 경기 초반부터 팽팽한 탐색전보다는 적극적인 공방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있다. 끝내 홈팀 입스위치가 셰필드 유나이티드를 제물 삼아 시즌 마수거리 승리를 따낼 것이다. 홈팀 세비야는 일 승 이 패 승점 삼 점으로 리그 십이 위에 머물러 있다. 아틀레틱 빌바오와의 개막전에서 이 대 삼으로 패했고 헤타페에 일 대 이로 덜미를 잡히며 이 연패를 당했다. 다행히 삼 라운드에서 지로나를 이 대 영으로 잡아내며 한숨 돌렸지만 여전히 경기력에 대한 의문부호가 붙어있다. 세비야는 팀의 핵심 미드필더들의 부상 공백이 뼈아프다. 조안 조르단과 탕기 니안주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해 중원 구성에 어려움이 예상된다. 공격에서는 리시앵 아고메와 네마냐 구델리의 활약에 기대를 걸어야 하는 상황이다. 원정팀 엘체는 일 승 이 무 승점 오 점으로 리그 칠 위에 오르며 기대 이상의 출발을 보이고 있다. 레알 베티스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 연달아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며 강팀을 상대로도 쉽게 물러서지 않는 저력을 과시했다. 이어진 삼 라운드에서는 레반테를 이 대 영으로 꺾고 시즌 첫 승을 신고했다. 삼 경기에서 단 이 실점만을 허용한 수비 조직력이 돋보인다. 엘체는 주전 윙어 야고 산티아고가 십자인대 부상으로 장기 이탈한 것이 가장 큰 손실이다. 하지만 베테랑 골키퍼 마티아스 디투로를 중심으로 한 수비 라인이 안정감을 보이고 있고 공격에서는 라파 미르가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다. 객관적인 전력상 우위에 있는 쪽은 분명 세비야다. 다만 최근 경기력과 팀 분위기는 엘체가 더 좋다. 특히 세비야는 주축 미드필더들의 부상으로 온전한 경기력을 보여주기 어려울 수 있다. 엘체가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역습을 노리는 전략을 사용한다면 세비야가 홈에서 고전할 가능성도 적지 않아 보인다. 물론 홈 이점을 아는 세비야가 공격적으로 경기를 주도하겠지만 엘체의 저항 역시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 세비야의 정배당 메리트는 떨어진다. 엘체 프렌 선택지가 가장 좋아 보이며 접전 끝에 두 팀은 승부를 가리지 못할 것이다.